땅만큼 하늘만큼 우주만큼 사랑해요. 어버이날 축하해요. 사랑해요. 엄마 아빠 사랑해요. 우리 키워주셔서 감사하고 선물 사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어떨 때 엄마 아빠가 제일 좋아요?
엄마가 저를 안아주고 아빠가 이렇게 카드 게임 할 때.
네. 아, 엄마 아빠가 제일 좋을 때는 어떨 때예요?
엄마 꼭 안아줄 때랑 같이 경복궁이나 서울대공원 여행 같이 갈 때랑 그리고 엄마 <laughs> 재미있게 엄마 아빠랑 재미있게 놀아주셔 내가 제일 엄마 아빠에게 감사해요. 아빠 사랑해요. 키워주셔서 감사해요.
믿음의 가정을 만들어 주시고 그리고 빚도 없이 이름 없이 또 하나님을 복음을 전하는 사역을 지금까지 잘 감당해 주셨는데 앞으로도 은퇴하시지 마시고 땅끝에서 죽어 하늘 복판에서 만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찬아 안녕, 엄마야. 우리 아들 오늘도 누나들이랑 즐거운 시간 보냈어? 엄마가 우리 아들한테 항상 고마워하고 있어. 엄마가 일하러 갈 때마다 엄마 잘 다녀와 라고 해준 어른스러운 아들이니까. 우리 아들 건강하게 자라줘서 너무 고맙고 앞으로도 건강하고 멋진 아들로 자라줬으면 좋겠고 우리 아들 엄마 마음 알지? 찬이는 엄마한테 가장 소중한 아들인 거. 우리 아들 세상에서 제일 많이 사랑해.
안녕하세요. 저는 최두성 집사님의 둘째 딸 최은진입니다. 어버이날을 맞이하여 아버지께 이렇게 영상 메시지를 남기게 되었네요. 아빠, 치료 과정 중에 많이 힘드셨죠? 지켜보는 저희 자식들도 참 마음도 아프고 힘들었지만 저희 아빠가 이렇게 잘 견뎌주시고 치료 잘 받아주셔서 이렇게 다시 예전처럼 건강한 모습도 찾으시고 활발하게 일도 하시고 하시는 모습을 보면서 아버지께 감사하고 하나님께 너무나 감사하답니다. 앞으로도 건강하시고 항상 행복하시길 저희 자식들도 아버지를 위해서 계속 기도할게요.
그리고 저희 아버지를 위해서 애써주시고 희생해주시고 배려해주신 새터교회 목사님, 사모님, 새터교회 장로님, 식구분들 다 모두 모두 너무 감사합니다. 제가 저희 가족을 대표하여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항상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는 새터교회가 되길 항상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